안녕하십니까. IT tech 유튜버 울트라비니군입니다. <laughs> 이 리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워치 4 시리즈와 같은 AP를 사용한다는 것에 이번 워치5 시리즈는 리뷰할 게 없겠구나 싶었습니다. 왜냐하면은 4에서 구글 OS, 웨어 OS로 바뀌고 AP가 아주 조금 바뀌면서 아주 소폭 빨라지고 그래픽적으로 부드러워진 것 외에는 기존 워치 3와 크게 달라진 게 없는 데다가 혈압 측정이라든지 체성분 측정 등의 몇 가지 기능을 제외하고는 눈에 띄게 추가될 능력치 자체가 이제는 없기 때문에 이번에 워치 5는 그냥 걸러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기를 보고 나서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이번 워치5 노멀 모델은 개인적으로 거를 타선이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4랑 진짜 다를 게 거의 없어서요. 그런데 워치5 프로 모델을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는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늘어난 배터리 때문에, 그리고 바뀐 디자인 때문에, 마지막으로 스트랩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유로 워치5 프로는 꼭 구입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일단 아까도 언급했듯 기능상 AP상으로 바뀐 게 없어요. 그럼 구입해야 할, 기변을 해야 할 소구 포인트는 무엇일까? 외관적 디자인과 더불어 사용성의 증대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배터리가 늘어남으로써 사용시간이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스마트워치류에 기변을 해야 할 이유라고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속도도 똑같다, 쓰는 기능도 거기서 거기다, 뻔하다, 걸으면 만보기 기능으로 바뀌고 폰 관련 알람 빠릿빠릿하게 와주고 가끔 공황장애 오면 심박수 체크해주고 날씨 어떤지 보고 마지막으로 시간 잘 맞고, 이 기능 이상으로 사실 쓸 데가 많지 않은데 항상 문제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충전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꼭 수면을 체크하는 인간들은 갤럭시 워치류가 두 대가 있어야 돼요. 수면까지 체크하고 나서 다음날에 쓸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배터리 양이 거의 1.5배 이상 늘어난 워치5 프로에서는 이 사용시간이 상당 부분 개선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추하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디자인이 매우 테크니컬하게 바뀌었습니다. 마치 미래에서 온 느낌, 미래 군인들이 차고 있을 법한 rugged한 디자인을 차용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시계 빠인 저로서는 예전부터 두껍고 다이얼이 큰 시계를 선호해 왔습니다. 워치4에서는 그나마 다이얼이 큰 클래식이 마음에 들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얌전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워치5 프로는 매우 남성다움이 강조되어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환영할 만한 바뀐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자들은 외관적으로 꾸밀 게 많지 않아요. 시계, 신발, 모자 이 정도죠. 그나마 시계에 나름 꾸몄다는 부분을 상당히 많이 투영하는 저로서는 이번 워치5 프로의 디자인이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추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스트랩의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기능성도 같이 디자인이 바뀌었죠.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줄질을 합니다. 가볍게 쓸만하건지, 디자인이 좋은지, 재질이 어떤지 등등 메인 시계의 다이얼과는 달리 스트랩에서 느껴지는 디자인적 차별성이 바깥쪽에서 느껴지는 외관의 인상이 확 달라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 워치5 프로의 자석식 D-buckle은 거의 끝판왕급이에요. 일반 고급 럭셔리 시계에 붙여놔도 너무너무 좋을 정도로 사용성이나 디자인적으로 정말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어색한 품질도 아니고 가공도 매우 잘해놓고 재질도 잘 선택해서 티타늄으로 된 D-buckle과 러버 밴드와의 궁합이 매우 좋았습니다. 기존에 쓰던 워치4 클래식을 위해서도 워치5 프로용 D-buckle 밴드를 하나 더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이번에 스트랩이 이번에 귀추하려는 이유 중에 하나로 크게 작용했어요. 러그 안쪽에 꺾이는 부분도 살짝 파놓아서 좀 더 잘 구부러지게 만든 것 역시 좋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내구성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한번 써봐야겠다는 생각입니다. 나중에 내구성적인 부분은 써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고릴라 글래스가 아닌 사파이어 글래스가 차용되었다고 하는데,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사파이어 글래스는 긁힘과 충격에 매우 강합니다. 물론 임계점을 지나가게 되면 유리처럼 파손되어 버리는 문제점도 있지만 그 정도의 충격을 일상적인 생활에서 주기란 쉽지 않으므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된 기능적 부분으로는 온도 센서라고 하는데 이건 뭐 아직 사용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온도계의 역할까지 할 수 있다면 뭐 거의 스마트워치 기능계의 끝판왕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AP와 램이 바뀌지 않은 부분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워치의 빠릿빠릿한 기동성이 매우 부러운 부분이었거든요. 구글웨어 OS 자체가 지금까지는 열일을 하는 것 같기는 하지만 지원하는 앱의 폭도 아직까지는 매우 적은 것도 애플워치가 부러운 부분 중에 하나고, 워치를 통해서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서 새로운 무엇인가를 하기란 상당히 답답한 기기 속도 때문에 사실 굳이 기변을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기능적 측면으로는 설득시킬 수 없을 것도 같습니다. 애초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을 그대로 답습하며 단지 오랫동안 시계를 쓸 수 있다는 배터리로 바뀐 부분으로 이번 버전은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오랫동안 쓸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바뀌었다는 부분만으로도 저는 이번에 돈을 쓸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갤럭시 워치 4의 기본적인 기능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죠. 차량을 기본으로 컨텐츠를 주로 만드는 유튜버로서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차량과의 상호작용에 좀 더 앞으로 신경을 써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테슬라의 앱이나 앞으로 구입할 차량들의 IoT 기능이 웨어러블 디바이스에 많이 추가되며 사용성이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이상은 아직까지는 바랄 게 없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귀추할 예정인데요.
앞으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차량과 IoT, 모빌리티와 홈 IoT 등등의 웨어러블 디바이스와의 상호 연계를 좀 더 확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번 워치5 프로를 가볍게 살펴본 감상에 대해서 짧게 한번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